너 시험을 당해 같이 찬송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열왕기하 십 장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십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열왕기하 십 장 다 찾으신 줄로 믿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렀으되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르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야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는노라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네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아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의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번제 드리기를 다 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아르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길르앗과 바산까지였더라 하였더라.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햇수는 스물여덟 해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섬기고 계십니까? 어떤 열심으로 섬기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선택하셨고 오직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기 위하여서 열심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개인의 열심으로 나의 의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고 계십니까? 열왕기하 십 장은 구 장에 이어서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장면이 있는 장입니다. 구 장에서는 이제 개개인을 멸했다면은 십 장에서는 아합 일가와 바알을 섬기는 다수를 진멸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일 절은 사마리아에 있는 아합의 아들들 칠십 명을 진멸하게 됩니다. 근데 그 방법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예후는 자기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이스라엘 방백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진멸합니다. 이 방법은 아합이 나봇을 죽일 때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아합이 자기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이세벨의 관계를 묵인함으로써 나봇을 죽음으로 몰고 간 그 방법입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아합의 아들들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후는 유다왕 아하시야의 형제들 마흔한 명을 우연히 양털 깎는 집에서 만나고 살해하게 됩니다. 남유다 오 대 왕이었던 여호람과 아합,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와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남유대 육 대 왕인 아하시야였기 때문에 아하시야의 형제들도 북이스라엘 아합 가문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후는 바알과 바알의 숭배자들을 한날 한시에 다 모아서 팔십 명의 호위병들을 명령해 그들을 모두 진멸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후는 하나님의 예언대로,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그 일들을 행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예후, 하나님의 예언대로 행동한 그 예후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우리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다시 보기 원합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지에 다 즉 자손, 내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삼십 절에서는 하나님 보실 때 정직하게 행하고 아합이 가문, 아합의 가문을 행한 심판을 말씀하시며 칭찬하십니다. 그러나 삼십일 절에는 예후가 여전히 여로보암이 행한 그 죄를 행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의 단과 베델에 각각 금송아지를 세우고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도록 한 것이 예후가 여로보암과 같은 여전히 그 죄를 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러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이것 역시 하나님께 제사를 여기서 드려라 라는 의미도 있지만 더 큰 의미는 자신의 왕권을, 자신의 왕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 그것을 방지하기 위하여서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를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예후도 하나님의 예언대로 행하였지만 여전히 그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후도 마찬가지로 단과 베델에서 금송아지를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십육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예후는 여호나답에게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강조하기보다 이것이 여호와의 뜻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예언입니다라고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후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오므리 왕조와 아합 가문을 완전히 진멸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의, 자기의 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여로보암의 제단을 제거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부정적인 평가를 면하지 못합니다. 왜? 나의 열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의 열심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그 단을 여전히 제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때때로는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을 위한 많은 선한 일들을 행할 때 예후가 그랬던 것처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할 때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몰라주면은 섭섭한 감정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이야기해 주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조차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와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라라고 오늘 이야기해 주십니다. 예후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역을 했지만 이 나의 열심을 알아봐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뒤돌아봐야 합니다.
오늘을 또 살아낼 여러분, 주님 안에서 사는 여러분, 십자가와 동행하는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나의 열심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위한 삶을 살기 바랍니다. 나의 의가 아닌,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만이 살아있음을 고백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를 이 예배 시간에 불러주시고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감사하면서 자녀 감사헌금, 감사헌금 이 시간 드립니다. 이 드려진 손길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사랑으로 십자가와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 한번 외치신 다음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하신 아버지.